라이벌에게 핵폭탄급 주먹 갤럭시 임팩트를 날려버리는 전성기 거프. 루피와 싸우고 있던 돈칭자오는 뜬금없이 울먹이면서 내가 지금 얼마나 비참하게 살고 있는지 아냐며 과거를 회상하는데요. 삼십 년 전 얼음 속에 보물을 훔치려 했지만 너무 단단해 애먹고 있는 도둑들의 모습에 이어서 돈칭자오가 웃으면서 나타나 이 얼음은 한 곳에 힘을 집중해야 깨뜨릴 수 있다는 설명과 함께 추령추정이라는 엄청난 기술로 대륙을 갈라버려 도둑들을 가둬버립니다. 자부심에 가득 찬 돈칭자오의 모습에 가소롭다는 듯이 전성기 거프가 등장하는데 오늘이라도 내 놈의 머리를 박살내주겠다며 거프는 황당하게 산을 샌드백 삼아 무려 여덟 개나 없애버렸다고 위협하죠. 무슨 짓을 해도 소용없다는 돈칭자오에게 거프의 무시무시한 주먹이 날아오면서 대륙을 가르는 머리와 핵폭탄급 주먹 갤럭시 임팩트가 충돌해 엄청난 충격파가 발생합니다. 결국 자신만만하던 돈칭자오의 머리가 거프의 주먹에 쏙 들어가 패배해버렸고 그날 이후로 얼음 대륙 속의 재산을 꺼낼 수 없어진 돈칭자오는 거지가 되어버렸는데 전성기 거프의 라이벌이었던 돈칭자오는 얼마나 강했던 걸까요?